허리가 가라앉았죠? 이거랑 눈 위치는 여기를 맞춰야 돼요. 이렇게 턱을 들어버리면 허리가 가라앉았죠? 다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하, 하. 둘, 그리고 다 안 돼요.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요 정도만 들어도 충분히 힘 안 들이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발차기는 박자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항상. 근데 발가락을 제가 옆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안쪽 상방 발등으로 눌러주게. 자, 방향 발차기. 요거는 힘이 분산돼서 안 되고 더 정확하게 눌러주지. 자, 발목 손 위치 누르고 셋, 넷. 숨 쉴 때도 머리가 들지 말고 그렇지. 둘, 셋, 넷, 둘. 그리고 살 때 눈 위치를 볼 때 턱을 너무 들어버리면 허리 중심이 풀려요. 그리고 힘이 많이 들어가서 발, 발목까지 전달이 안 돼요. 맞춰주고 최대한 수면에 가깝게 손 누르고.